해피 바오스데이! 반갑습니다. 염석이형입니다. 칠월은 바오 가족들의 생일이 있는 달이죠. 그래서 그런지 칠월의 판다월드는 무언가 더 설레는 느낌인데요. 우리 바오 가족들의 칠월도 설레는 마음일까요? 정글짐을 선물 받은 러바오는 편안한 자세로 쉬고 있습니다. 이날 저는 정글짐을 처음 봤는데요. 러바오가 오랜 시간 이곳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러바오, 선물 받아서 기분 엄청 좋았겠다. 루이는 낮잠을 자고 있고 후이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나무를 오르려는 후이. 준비, 출발! 영차, 영차. 후이가 나무를 오르다가 이렇게 앉는 경우가 많은데 나무를 오르려다가 쉬는 건지 쉬어지는 건지 아니면 여기에 앉으려고 했던 건지 헷갈립니다. 후이야, 알려줘. 아무래도 오르고 싶었던 것 같기도 하네요. 루이가 후이를 구경하며 손으로 살짝 만지는 모습이 정말 예쁘네요. 그 와중에 귀여운 러브지입니다. 정글짐 선물 받고 더 아기가 되었어요.
곧 야외에서 실내로 들어올 아이바오를 위해 나무를 준비하고 계신 오바오 이모인데요. 이모와 놀고 싶은 후이입니다. 장화를 탐내는 것 같죠? 이모의 마사지 타임! 후이의 표정이 보이지는 않지만 엉덩이가 신나 보이네요. 이모와 시작된 술래잡기. 나무로 올라가라는 이모의 이야기에 후이가 바로 나무를 오릅니다. 똑똑하네요. 이모가 쌍둥이들이 먹을 대나무도 챙겨주셨습니다. 아이바오는 바깥바람을 쐬고 있네요. 루이만 잠든 시간, 아이바오가 맛있게 대나무를 먹고 있네요. 아이바오, 요즘 더 예뻐지네. 후이도 대나무 맛을 보고 있네요. 졸려 보이기도 하고요. 우리 잘생긴 러바오도 맛있게 식사 중입니다. 건물주의 자세 좀 보세요. 당당하고 멋있죠? 러바오, 정글짐 부럽다. 이제는 루이만 깨어 있습니다. 엄마 옆에 자리를 잡고 대나무와 놀고 있는 루이바오. 어찌나 그 모습이 사랑스럽던지요. 갑자기 엄마를 올라타는 루이바오. 루이바오가 많이 심심했나 봅니다.
도통 일어날 기미도 보이지 않는 아이바오네요. 다시 한번 엄마를 깨워봅니다. 아이바오가 정말 피곤했던 모양입니다. 루이바오가 작전을 바꿨습니다. 엄마의 귀를 깨물어 보는데요. 엄마가 귀찮아하자 루이가 포기를 합니다. 그 대신에 엄마 옆에서 잠을 자려고 하나 보네요. 하지만 루이는 대나무와 함께 시간을 보냈답니다. 이렇게 귀엽게 말이죠. 그래도 심심한 루이바오. 고민을 좀 하는 것 같더니 엄마에게 다시 가네요. 틈을 잘 찾아서 비집고 들어가는 루이바오입니다. 아무래도 아이바오가 깬 것 같네요. 엄마의 다리 하나로 루이가 제압당했습니다. 결국 엄마를 깨우는데 성공했습니다. 아이바오가 고생이 많네. 워터오를 먹고 있는 러바오. 정글짐에 놓여져 있는 죽순이 먹고 싶은가 본데요. 러바오가 고민을 좀 하더니 길을 찾아 정글짐에 올라갑니다. 쌍둥이들이 얼음장화를 선물 받았습니다. 정신없이 가지고 놀고 있는 쌍둥이들이네요. 차가운 느낌이 신기한 듯 장화를 계속 느껴보는 쌍둥바오들입니다.
장화를 가지고 투닥투닥하기도 했지만 오늘도 쌍둥이들은 새로운 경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장화는 두 개였는데 왜 투닥투닥한 거야? 정글짐 꼭대기에서 쉬고 있던 러바오. 이제 내려갈 준비를 하는데요. 차근차근 조심조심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러바오 멋지다! 조심스럽게 내려온 러바오. 꽤 조신하기도 하네요. 그리고 러바오는 야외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답니다. 루이와 후이 둘이 붙어서 놀고 있습니다. 둘이 함께라서 매일매일이 정신없이 재미있게 지나고 있겠죠? 때론 이렇게 같이 넘어지기도 하지만요. 어휴, 이 꼬물이들. 얼마 전 우리 쌍둥이들 첫 돌이 지났습니다. 루이와 후이가 돌잡이를 한 대로 건강하고 인기도 많고 사랑 듬뿍 받으며 컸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곧 다가올 아이바오와 러바오의 생일도 미리 축하해. 그리고 우리의 영원한 아기 판다 푸바오도 생일 축하하고 행복한 일들이 가득하길 바라. 칠월의 보물들, 바오 가족들과 여러분에게 기쁨, 사랑, 행복이 슬기롭게 빛나길 바라며 해피 바오스데이!
끝! 안녕!